오케이. 케네스. 오, 씨.
루크? 야, 루크야? 씨.
루키끼. 그래!
진짜 안 돼.
좋았어.
Damn.
오랜만에.
Damn!
불밤에.
이발. 삼대장 나왔다.
야, 일단은 들어가는 캐릭터들 졸라 많네. 내가 주인공! 가슴이 웅장해지게 싸워. 하지만 이 몸 등장.
대장.
오, 씨발.
어, 잠깐만. 어?
어?
야, 이, 야, 이. 아, 씨발.
이크도!
개새끼들아! 개새끼들아! 아!
야, 셸리 존나 아파! 루크 안 오는데요? 형님.
아, 그거 던지지, 뭐.
어떤 새끼가 지랄이야? 야, 이 씹새끼야.
이크도!
조카!
우리가 이겼다.
가자!
구석 캐고 있을게.
형이 그거 만들어, 그냥 만들어. 형, 형, 어차피 형 있어야 돼.
요카이. 내가 주인공!
아. 데이 터졌어, 데이 터졌어.
너도 죽어봐.
그냥 카메라 할게, 카메라.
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?
일도! 묘란.
얘, 얘 한 명, 얘 한 명, 얘 한 명이야, 얘 한 명.
야! 쟤, 쟤, 쟤 궁도 빠졌어. 해볼만해.
야, 이거 루크야, 그렇지.
Why are you running? 지켜! 비켜, 이 자식아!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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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이스, 다 맞았다. 돼지 부활, 돼지 부활했을 수도 있어?
오케이.
아, 뭐야. 끝이네? 나이스.
사출인가? 봐볼까? 어, 사출이다! <laughs> 어떤 이 빠가잖아, 너! 오발 빠졌다.
어, 잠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진짜 터졌다.
못됐다.
<laughs> 뭐, 아니, 근데, 뭔데 이렇게 바로 터지? 싸우는 건데. 와. Fuck you.
개새끼야!
와.
이거, 이거 터뜨려야 돼. 터뜨린다. 아!
아.
반야, 이, 스토프 개새끼! <laughs> 아이씨.
까비, 까비. 첫판 연습판.
아.